반갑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말씀은 네, 성령과 신부에 대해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네, 성령과 신부, 네, 친비, 친필노트 삼 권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 이제 성령과 신부에 대해서 이렇게 나타나 있는데요. 그래서 엄수인 씨가 아, 성령은 안상홍님이시고 신부는 엄수인 자기다 이렇게 주장을 했더랬어요. 음. 그래서 에, 엄수인 씨가 자기가 자칭 에, 신부라고 하면서 이 시온과 예루살렘 책자에다가 자기가 신부라 이렇게 쫙 써놨어요. 예. 그래서 여기서, 어, 그래서 선생님께서 엄수인 씨가 아, 성경 해석을 잘못하고 있다 하면서 이 책을 이렇게 발행하신 거예요. 이 책이, 이, 이 책이 잘못됐다. 그래서 이, 이렇게 책을 발행하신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에, 여기서 말하는 신부는 누구를 말한다고 했냐면은 십사만 사천 성도들을 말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선생님 돌아가시고 나서 또 이제 장길자가 똑같이 엄수인하고 똑같이 이 선생님은, 어, 이제 성령이시고 장길자 자기가 신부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한 거죠. 처음에는 그렇게 안 했어요. 처음에는 뭐라고 했냐면 자기가 대표 신부야 이렇게 이야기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완전 완전히 그냥 어머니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때는 그렇게 또 이야기 안 했거든요. 예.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예, 그래서 예, 이 성령과 신부에 대해서 선생님 증거하신 말씀들을 이렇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기 친필노트 십일 권에 보면은 여기 보면은 신부는 누구인가 프린트물이에요. 저기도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신부는 누구인가 보면은 예, 계-, 성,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 성령과 신부는 그리스도와 교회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어린 양과 십사만 사천 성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또, 또 여기 친필노트 십일 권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진리책자 하나님의 비밀과 생명수의 샘 책자를 보겠습니다. 이 책자 백팔십일 페이지입니다. 예, 백팔십일 페이지 밑에서 여섯 번째 줄에 그리고 첫 아담은 땅에서 났고 마지막 아담은 하늘에서 나셨다고 하였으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는 마지막 아담과 해와에 대해 성령과 신부라고 하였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었다. 천구백 년 전에 오신 예수님이 둘째 아담으로 예언되어 있지만 그 예수님이 세상 끝에 다시 육체로 나타나셔서 모든 짐승들을 인도할 것으로 예언으로 보이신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말하는 마지막 아담은 성령을 말하고 마지막 해와는 신부를 말한다 그랬어요. 네. 그래서 이제 천구백 년 전에 오신 예수님이 둘째 아담으로 되어 있지만은 그 예수님이 세상 끝에 다시 오셔가지고 이방 사람들을 인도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 성령과 신부는 그리스도가 육체를 입고 와서 교회와 함께 이제 한 상태를 여기 이 말씀에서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샘책에 이렇게 되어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또 하나 더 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진리책자, 천사세계에 온 손님들. 여기 천사세계 손님들 사십삼 쪽에 보면은 맨 끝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 고로 예수님은 마지막 아담이 되는 동시에 구속받은 영혼들은 마지막 해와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를 여기 아까 본 말씀에 성령과 신부는 마지막 아담과 마지막 해아다 그랬기 때문에 요걸 같이 대입해 보면은 성령과 신부는 이제 구속, 마지막에 오시는 이제 예수님과 구속받을 영혼들을 가리켜 말한다 하는 것이 이렇게 연결돼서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진리책자, 신부책자예요. 신부책자 십육 장 자기 혼자만 신부라고 한다. 예, 사십일 쪽입니다. 사십일 쪽 밑에서 다섯째 줄 보면은, 그러면 문제의 신부에 대하여 성경절들을 찾아보기로 하자. 기록된 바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여기 신부는 계시록 이십일 장 구 절 십 절에 신부와 같은 신부인 것만은 사실이다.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내게 보이리라 하였으니 어린 양의 아내는 성도들이다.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십이 장 십칠 절의 신부는 어린 양의 아내다. 이렇게 돼 있죠. 어린 양의 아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 친필 노트 삼 권, 예, 삼 권에 보면은 두, 두 번째 장, 예, 두 번째 장에 보면은 성령과 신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 요거에 대해서 이제 성경절을 찾아보면서 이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 해놓고, 아, 이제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다 하시는 바 신부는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 이랬죠. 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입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이십일 장 이 절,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그래서 이 말씀의 이제 해석을 라오디게아에서는 어떻게 해석했냐면은 새 예루살렘 성이 신부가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것으로 표상되어 있는 것 같이 산성도 십사만 사천이 이제 신부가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것을 보여주고 있다 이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이 이제 신부는 누구를 말하냐면 십사만 사천을 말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어요. 이십일 장 구 절입니다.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나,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린 양의 아내를 내게 보이리라 하고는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어린 양의 아내는, 아내는 새 예루살렘을 말하고 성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십구 장 칠 절로 보겠습니다. 십구 장 칠 절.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그래서 그 어린 양의 아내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했는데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그랬어요. 어린 양의 아내는 성도들을 말하는 거죠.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입니다. 십일 장 이 절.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뱀이 그 간계로 유아를 미혹케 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래서 한 남편인 그리스도는 아담으로 표상이 되어 있고 해와는 성도들로 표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도들은 남자든지 여자든지 간에 이제 창세기 이 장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은 해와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만이 신랑 한 분이고 그 외에는 전부 다 그리스도에게 중매함을 받은 이제 아내로 되어 있죠. 그럼 이제 선생님 친필 노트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여기 한번 보실게요. 중간쯤입니다. 신부들이 많으니 어느 신부가 하는 말일까? 교회라는 것은 모이는 단체를 말한다. 즉 한 단체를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신부는 교회를 말한다는 거죠. 이 신부가 교회를 말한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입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은 한 지체뿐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 인하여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 인하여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이 어디뇨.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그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뇨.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거나 하지 못하리라. 이뿐 아니라 몸의 더 약하게 보이는 지체가 도리어 욕이나고 우리가 몸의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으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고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요구할 것이 없으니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존귀를 더하사 몸 가운데 분쟁이 있고 오직 여러 지체 같이 하여 돌아보게 하셨으니 만일 한 지체가 고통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즐거워하나니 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다. 성령 안에 한 몸이 되어 있는 것을 신부라 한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밑에, 밑에, 밑에요. 성령과 신부하면 성령이 신부가 되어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니 곧 말씀이 육신이 되어 있는 상태를 두고 하신 에, 말씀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게 이제, 이게 논쟁이, 이, 논쟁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요 말씀이 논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 말씀을 어, 어떻게 해석, 해석합니까?
이게 성령과 신부하면 성령이 신부가 되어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있는 상태다 하니까 어떤 말씀을 하시느냐 하면은 성령이 신부가 되었다 하니까 어머니가 성령이 신부가 되어서 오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전에 그 장길자 교회 그 시기가. 이거 그러니까 성령이 신부가 되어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있는 상태를 두고 하신 말씀이다. 그래서 이제 이게 뭐라고 하냐면은 성령은, 어, 성령은 예수님이고 신부는 육체다. 이렇게 또 이제 하시, 하신 그 말씀하신 것도 있어요. 제가 이게 그거 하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 그래서 요 문제를 어떻게 풀어내느냐 하는 게 요지예요. 요 문제를. 그래서 이제 이 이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 문제를 예, 이 신부를 성령이 신부되어 왔다 이러면은 말이 안 맞아요. 왜냐하면은 성령은 하나님이고 신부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 말이 성립이 되지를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아, 어, 생각이 되는 게 뭐냐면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예. 성령 안에 한 몸이 되어 있는 것을 신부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 그래서란 말이 무슨 뜻이에요?
다시 좀 설명해 주는.
앞에 걸 설명하는 거예요. 앞에 거랑 뒤에 거랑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면 위에서 말하는 성령 안에, 성령 안에 한 몸이 되어 있다 하는 말하고 이 밑에 말하고 같은 뜻이에요. 요, 요 말 자체가 그래 보입니다. 제가 억지 해석인가요? 그렇게 해야 이해가 돼요. 그래서 위에, 위에 성령 안에 한 몸이 되어 있는 것을 신부라 한다 말하고, 그래서, 그래, 그렇기 때문에 성령과 신부하면 성령이 신부가 되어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있는 상태를 말한 것이다. 그래서 이제 제가 제 눈에 볼 때는 이 말씀이 예, 성령이 성도들의 몸에 같이 역사하시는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니냐. 이게 제가 계속 강조를 했는데도 이제 서로 이게, 이게 안 맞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자꾸 이제 나는 이렇게 억지로 쓰고 이렇게 돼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거는 기, 성령과 신부는 그리스도와 교회라는 것을 기본을 깔고, 깔고 대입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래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이때까지 풀지를 못하고 나는 이래 나는 이래 하고 서로 이제 안 돼요. 근데 제가 이렇게 글자를 가만히 보면 그랬어. 그래서 왜, 왜 여기다가 그랬으라 그랬을까? 보니까 이 그래서는 앞에 문장하고 뒤에 문장을 이렇게 뭐라 그래요? 그렇게 해석하면은 여기서 말하는 성령과 신부는 성령이 우리, 우리한테 성령이 임해갖고 이제 이 어떤 말씀이냐면 이 친필로 도군의 성령은 누구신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 당시에는 제자들이 주님과 같이 동행하시고 현재에는 영으로 동행하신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 요 논쟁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어떤 스탠스를 취하냐면은 성령과 신부는 그리스도와 교회다 하는 기본을 깔고 있고, 그 다음에 생명수의 샘책자에 있는 그 말씀도 같이 연결해서 이해를 하는데, 요 문제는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눈에 보기에는 성령과, 여기서 말하는 성령과 신부는 성령이 우리한테 임해가지고 우리와 같이 역사하시는 상태를 성령과 신부라고 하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 거죠. 저는, 저는 그렇게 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생명수에 대해서 좀 잠깐 연결해서 보겠습니다. 네, 이제 김주철 씨가 어떤 주장을 했냐면은 스가랴 십사 장 팔 절에 보면은 생수가 예루살렘에 솟아나서 어, 절반은 동해로 어, 절반은 서해로 흐른다 했는 걸 갖다가 예루살렘은 어머니고 어머니에게서 생수가 솟아난다 이렇게 이제 에, 해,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 여기 이 생명수의 샘책자에 에, 이제 보면은 생명수는 뭘 말한다고 그랬어요? 생명수는 예수님 살과 피가 생명수예요. 그 생명수, 생명수 우리 그 장길자가 주는 게 아니고, 그죠? 장길자 주는 게 아니고, 아, 유월절 지키면 먹는 거야, 이건. 그냥, 그냥 먹는 건데 막 특별히 지가 주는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예. 스가랴 십사 장 팔 절을 보겠습니다. 스가랴 십사 장 팔 절입니다. 천삼백이십오 페이지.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다. 아, 겨울에도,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그래서 예, 절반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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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수가 예루살렘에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그랬는데, 그러면 예루살렘이 뭘, 뭘 보고 말하느냐는 거죠.
예루살렘은 예수님하고 연결된 우리 성도들이 예루살렘이죠. 거기에서 우리가 여기서 절기 지키니까, 우리가, 우리가 모여서 절기 지키니까 거기서 뭐가 솟아납니까? 생수가 솟아나는 거야. 예수님 살과 피, 떡과 포도주 먹고 마심으로써 우리가 생수를 먹는 거죠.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일 절 보겠습니다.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라 하시니라. 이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가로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제 살을 우리에게 줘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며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인하여 살리라. 그래서 이 떡이 떡이 생명이 아니고 포도주가 생명이 아니고요. 어, 이제 생명과 사망은 여호와의 말씀에만 있는 것인데, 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면 영생하리라는 그 말씀과 실제 유월절 떡과 포도주가 아, 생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성령과 신부가 생명수를 받으라는 것은 이제 성령과 신부는 일단은 그리스도와 교회를 말, 그리스도가 와서 교회와 함께 있는 상태에서 아, 이제 이렇게 유월절 진리를 증거하는 것을 말하죠. 일단은 그래요. 그렇고 이제 한 번 더, 어, 이제 이, 여기 있는 이 말씀을 우리가 자세히 한번 이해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친필도 상권에 있는 말씀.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아, 유월절 진리를 증거해야 하는 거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찬송가 백육십이 장입니다.